안녕하세요. 씨홀스하우스 김대호 이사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현장은 남양주의 53평형으로 지은 집입니다. 이 주택은 2년 전에 저희가 지은 주택이고요. 가족이 많다 보니까 본관과 별관이 함께 있는 집입니다. 어떻게 지어졌고, 그리고 잠시 후에 직접적으로 건축주를 만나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 집에 대한 매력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보시는 것 같이 중앙에서 오른편이 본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왼편에 있는 것이 별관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의 집처럼 보이지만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본관과 별관으로 나눠져 있는 집입니다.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 집은 어떻게 외장이 꾸며져 있고 그리고 이 집의 매력은 어떤 건지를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현관문을 크게 넓게 해가지고 들어가는 입구를 좀 넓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외장재를 고급 합성목을 통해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원목의 느낌과 마치 징크와 같지만 징크가 아닌 탄화목 같은 느낌으로 합성목을 배치한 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있는 엠블럭을 통해 가지고 마치 카페 같은 느낌을 살렸는데, 이 집의 매력은 실제적으로 저녁에 보게 되면은 태양광 등이 켜지면서 집이 카페 같은 느낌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방금 보신 부분이 본관의 현관이라고 한다면은 별관의 현관은 별도로 왼편으로 들어가는 현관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관과 별관을 분리를 했고요. 다만 본관과 별관이 합쳐지는 은하수 공간이 있는데 그 은하수 공간은 바로 2층 테라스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들어가기 전에 정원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는지 정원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께서 직접적으로 연출한 정원입니다. 넓은 잔디로 깔려져 있고요. 옆에는 꽃밭입니다. 꽃밭을 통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색이 다 다른 꽃들로 연출되어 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마다 예쁜 꽃들이 여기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보니까 저렇게 울타리에 포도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그리고 오른편으로 오시면 자갈밭을 통해 가지고 뒤뜰로도 연결되는 그런 좀 자연적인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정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매력은 카메라를 돌려서 뒤를 바라보시면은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 바로 저기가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날씨 좋은 날 보면은 남산타워가 직접 정면에 보이는 그런 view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서 집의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들어오는 입구의 현관입니다. 저희 씨홀스하우스의 가장 큰 특징은 현관 들어오는 입구부터 난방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일러 배관이 여기도 깔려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현관 입구에 들어오면 신발장이 있고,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작은 창고를 통해서 여러 가지 그 생활용품이라든지 창고용으로 쓸 수 있는 작은 창고를 갖다가 좁은 공간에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문에 들어왔는데요. 들어오면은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2층으로 올라가는 본관의 2층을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 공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 파티션을 멀박으로 통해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쪽에서는 밖을 바라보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왼편으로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있고요. 방 안으로 들어오면 비록 작은 방이긴 하지만 방 안에서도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어지는 슬라이딩 도어문을 열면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안에 깊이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고 있고요. 지금 현재 건축주께서 생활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돌아가시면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은 이렇게 좀 밝은 톤으로 저희가 건축주께서 원하는 환한 톤으로 저희가 거실을 꾸몄고요. 거실과 부엌을 개방감 있게 1톤으로 한 톤으로 하면서 좀 색감을 갖다가 깨끗한 느낌으로 저희가 좀 살려놓은 겁니다. 집의 공간이라는 것은 건축주께서 원하는 대로 여러 다양한 디자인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공간과 디자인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공간입니다. 물론 보이는 공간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 뼈대라든지 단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겨울에는 너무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너무 시원하다는 겁니다. 단열이 너무나 좋은 가등급의 단열재를 썼고요. 이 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흐르는 공기 통로인 벤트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시원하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화장실까지, 그리고 거실, 방, 드레스룸 모든 공간에 보일러 배관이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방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씨홀스하우스만이 갖고 있는 모듈러 주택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이 집의 공간 구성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엌 옆을 지나서 옆에 왼쪽으로는 조그만 또 하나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과 냉장고와 선반들을 통해서 이곳이 작은 또 다용도실이 하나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공용으로 쓰는 1층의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이 본관의 2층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비밀의 공간으로 이어지는 은하수 공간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께서 동물들을 많이 키워가지고 동물들을 위한 안전장치인 이런 가드 문을 설치되어 해놨고요. 그리고 계단실로 올라갈 때 안전을 위해서 이런 그 코너마다 이렇게 손잡이를 설치해 놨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이동식 주택은 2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실이 삐그덕거리거나 그리고 2층에 올라와서 걸어다니면 층간소음이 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동식 주택은 그러한 현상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시홀스에서 만들고 있는 저희들의 모듈러 주택은 2층 위에도 철프레임이 깔려 있기 때문에 올라와서 걸어다녀도 층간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시홀스하우스의 또 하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1층과 2층 사이의 층간 두께는 우리 그 규정상 21cm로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라든지 주택들이. 그러나 시홀스하우스의 1층과 2층의 층간 두께는 50cm가 넘습니다. 그래서 층간소음이 없는 거죠. 자, 2층에 올라왔는데요. 2층에 올라오면은 좌우에 작은 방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사이에 화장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작은 방에도 작은 붙박이장과 그리고 큰 창을 내가지고 바로 저기 전망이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곳에 큰 창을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될 수 있게끔 앞과 옆 좌우에 창문을 또 하나 배치해 가지고 시원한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으로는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습니다. 아직 건축주의 자녀분들이 캐나다에 이민을 가서 돌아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방은 자녀분들이 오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 재점검해서 꾸밀 예정입니다. 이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2층에 작은 화장실 하나를 만들어서 1층에도 본관에 화장실 한 개가 있고 2층에도 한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관에 화장실이 두 개가 있고요. 잠시 후에 우리가 별관으로 갈 텐데요. 별관에도 1층과 2층에 각각 화장실이 한 개씩 있으면서 이 집의 모든 화장실은 총 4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공간인 것 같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인데요. 마치 은하수 다리처럼 이 테라스를 지나서 가게 되면은 본관과 이어지는 별관으로 연결이 됩니다. 한번 어떻게 은하수가 나와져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본관과 별관으로 이어지는 테라스입니다. 이 테라스 위에서도 전망을 비춰봤을 때 앞에 넓은 시야가 트인 이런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뒤로 카메라를 돌려보면은 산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그렇지 않아도 시원한 목조주택을 더욱더 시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별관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오른편에 있는 이 부분이 본관과 이어지는 별관입니다. 이 별관은 나중에 이민간 자녀들이 한국에 돌아오게 되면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사는데, 아무래도 같은 공간에 살게 되면 서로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별관을 통해서 생활을 분리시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은하수 다리에서 만나서 서로 간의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본관은 보셨습니까? 별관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별관인데요. 별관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작은 방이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별관의 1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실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보면 복도를 지나다 보면은 가운데 별관의 화장실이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별관에서 쓰고 있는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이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그리고 쭉 안으로 더 들어오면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설계는 건축주와 상의를 통해서 건축주가 원한 컨셉을 잡고 있습니다. 건축주께서 원하는 것은 자는 공간은 작아도 되니 우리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하기로 원했고요. 그래서 이 집이 53평으로 지어졌을 때 공간을 최대한 방은 좀 줄이고 함께 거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넓혀 가지고 제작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내려가면서 별관의 1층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별관의 거실입니다. 아담하고 작은 공간인데요. 이렇게 정문에 이렇게 큰 거실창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별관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주방 시설이 갖춰져 있는 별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녀분들이 외국에 있을 때는 이 집을 손님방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친척들이 오셨을 때 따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별관에서 별도로 1층에서 들어오는 현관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열어서 나가게 되면 바로 마당으로 이어지는 그런 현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창고이면서 창고에서 작은 화장실로 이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안에 냉장고와 세탁기가 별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공간에 또 화장실을 하나 더 만들어서 작지만 짜임새 있는 그런 화장실을 추가해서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보니까 이 집을 지은 지가 벌써 2년이나 지났더라고요.
음,
오랜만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온 김에 이 집을 2년 동안 살면서 뭐 불편한 건 없으셨는지,
지금 현재까지는 불편한 건 없었고요.
아, 그랬어요?
일단은 집 지어서 겨울부터 먼저 나봤는데, 겨울에도 따뜻하고 좋았고, 예, 겨울에 따뜻한 만큼 여름에 아파트 살 때보다는 습도도 없고, 예, 그리고 바깥에 딱 나갔다 들어왔을 때 안에가 훨씬 더 시원하다는 느낌이 받고, 예, 훨씬 더
네네. 네네네. 그랬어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랬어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여기 들어오는데 오늘 밖에 온도가 36도더라고요. 근데 여기 들어왔는데 에어컨이 안 틀어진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되게 시원했어요.
예.
예.
그 2, 3일 전에도 엄청 더웠을 때도 우리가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에어컨 안 틀고 나갔거든요.
네네. 네.
들어왔을 때 집안 온도가 30도까지밖에 안 올라갔어요.
와, 그렇게 더웠는데도?
예.
오, 그랬구나.
집안 온도가. 예.
겨울에 보내셨잖아요.
네.
겨울에도 따뜻하십니까?
네.
그래요.
따뜻했어요. 예.
사실 저희 씨홀스에서 짓는 주택은 들어오는 현관 입구, 그러니까 신발장 입구부터 해가지고 화장실, 다용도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하다못해 계단 밑에, 그리고 모든 바닥 공간이 다 100% 난방, 보일러 배관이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 겨울에 보일러를 떼면 난방비가 많이 나오진 않았나요?
네. 맞아요. 아니요. 그 한방 난방이 데워지면 그 온열이 훨씬 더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요?
예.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어머니?
이거 방통이라 그러나요?
네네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씨홀스에서 하는 공법이 그 온도를, 습식 온도를 1층, 2층 다 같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근데 온도보다도 더 중요한 건 그 밑에 들어가 있는 단열재 때문에 그래요.
네.
저희 씨홀스에서 쓰는 단열재는 다 가등급의 단열재를 바닥 밑에다가도 가등급의 단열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1층과 2층 사이의 단열재가 1층 지붕과 2층 바닥에 이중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따뜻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반대로 단열재가 좋다는 뜻은 여름에 시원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단열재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게다가 왜 이 집이 목조주택 중에서도 따뜻하냐면 공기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층 바닥에도 철프레임 사이에도 공기구멍이 있고요.
음, 네.
1층과 2층 천장 안에도 공기구멍이 있어서 이 공기가 내부에서 순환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일러를 틀면은 따뜻한 온기가 올라와서 온기가 내부에서 흐르기 때문에 따뜻할 수밖에 없고요.
음,
여름에 시원한 이유도 딱 들어왔을 때 이 공기 순환 통로를 통해서 공기가 정화가 되기 때문에 시원할 수밖에 없는 집입니다.
제일 좋은 것들은 1층, 2층에 우리가 분리가 돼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겨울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한 3, 4일만 전체 보일러를 다 틀었어요.
네, 네네네.
그리고 난 다음에는 2층에 한겨울에 사실 보일러 안 틀었어요.
그쵸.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동식 공장에서 지어서 이동식 주택들은 걸어다니면 삐그덕거린다.
그런 거 없었어요.
계단을 올라갈 때 삐그덕거린다.
그런 거 없었어요.
없었어요?
응, 없었어요.
<laughs> 그리고 2층에서 올라가서 걸어다니면 1층에서 층간소음이 엄청 심하다.
응, 그런 거 없었어요.
없었어요?
음. 근데 등산객들이나 외부인들이 왔을 때 그 모듈러 주택에 대해서 많이는 알지는 못하나 이게 다 현장 건축인 걸로 알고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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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그랬어요?
예, 예,
공장에서 지어서 온 모듈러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직접 현장에서 지은 주택으로, 아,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예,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요, 맞아요.
음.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집을 짓게 되면 모듈러 주택보다 평당 가격이 적어도 200만 원은 비싸게 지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모듈러로 지으면서 가성비도 다운시키고, 그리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난방비도 안 나오고 이런 집을 지은 게 너무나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접 건축주께서, 사장님께서 직접 컨셉을 디자인하고 저희 설계팀이랑 같이 이렇게 협의를 통해서 집이 지어졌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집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예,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맞아요.
본관과 별관이 은하수 테라스를 통해서 연결된다라는 거. 그게 되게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저녁에 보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 아쉬워요.
네.
저녁에 촬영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저녁엔 정말 좋아요.
그쵸. 정원의 조명과 그 테라스에서 올라오는 그 은하수 계단 이렇게 지나갈 때, 아, 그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밤에 한 번 더 오세요.
<laughs> 그럴게요, 어머니.
<laughs>
아, 오늘 어머니 이렇게 뵈서 너무나 반가웠고요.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남양주에 지어진 53평형 본관과 별관이 별도로 분리되어 있지만 은하수 테라스를 통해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재미있는 남양주에 지어진 53평형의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보다 궁금한 사항이 있다고 한다면은 아래에 있는 주소 파주시 문산읍 통일로 2010번 길 36으로 검색하고 오시면은 보다 나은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이는 부분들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들은 어떻게 지어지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전편에 공장에서 골조와 단열과 그리고 공기층과 온돌이 어떻게 쳐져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제조가 되고 있고 어떻게 매뉴얼대로 집을 지어지는지 전에 영상편을 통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그런 영상들을 참조하시고요. 반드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씨홀스하우스 김대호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